11티어 도실 때 여러분들이 빼먹은 게 있어요. 뭐냐? 바로 도감, 카오스 도감. 아마 분명히 이거 안 찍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. 카오스 딱 누르시면은 이 녀석도 카오스 이거 도감 레벨 효과가 있습니다. 예, 그쵸? 그럼 이거를 보시면 저도 안 찍었는데 이거를 하나씩 성장을 해놓으세요. 예. 150개, 150개, 150개. 별똥별 있잖아요. 예, 아, 별똥별이 아니고 별의 결정체. 이거 있으시면은 하나씩 딱 해가지고 여기서 다 찍으세요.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원하는 게 뭐냐? 바로 이제 장비, 뭐 아이템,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? 에센스. 왜? 에센스가 제일 중요해요. 왜 중요하냐? 여기서 이제 전설 뭐 떨어질 확률이 있으니까. 예. 그리고 뭐 당연히 뭐 부적은 보면은 화평이 확정이기 때문에 솔직히 안 찍어도 되거든요. 여기는 뭐 부적이나 아니면은 뭐 카오스 카드, 예. 아니면 뭐 링크룬, 뭐 그런 식으로 느낌으로 뭔지 아시죠? 대충 이제 뭐 이런 거 찍으기에는 좀 아까워요. 예. 그러니까 뭐 차라리 뭐 카오스 카드나 뭐 이런 거 찍어가지고 하세요. 그 화평은 확정이기 때문에 혹시 저처럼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별똥별 활용해가지고 뭐 그냥 기분 탓으로 그냥 매찬 느낌으로, 예, 뜨면 좋은 거고 안 뜨면 뭐 아닌 거고 뭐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 놓으세요. 예, 뭐 안 찍는 것보단 나으니까 0.5% 무시 못해요. 예, 혹시 안 찍으셨으면은 11티어 도시기 전에 이거 싹 다 해가지고 자, 하나씩 찍어서 도세요. 아시겠죠?